때가 되면 돌아오는 진미영 특집. 같은 말인데 대체 발음이 왜 이렇게 다르죠? 오늘은 진짜 미국식 발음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진미발.
진미발.
강민형님은 타일러는 언제 들어도 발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한국어 발음. 크크크크. <laughs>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 발음이에요. 라고 하셨네요. 영어도 한국어도 발음 number one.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 솔직히 한국어 발음 좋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
조금 듣, 듣죠. 네, 네.
어.
종종 네.
이렇게 발음을 좋게 하려고 연습을 따로 했어요, 예전에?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오 발음을 많이 했어요. 오.
오.
네, 그게 이제 영어로 오 발음을 하면 한 음절에 여러 음절이 섞여 있는 게 있어요.
어어.
예, 뭐 예를 들어서 no 라고 하면 어, 우를 하는 거잖아요.
No. 어어.
예, 그러면 이제 한국말로 얘기를 했을 때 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막 이렇게 어 때문에 말이 이상했던 거예요.
아! 어머어머.
된 소리나 뭐 이런 거 다 다 잘하는데 근데 요마, 이, 요나 오 소리만 나오면 이상한 거예요. 근데 아 그게 한번 지, 지적을 받다 보니까 말하는 거 녹음하고 뭐 뭐 글 읽는 것도 이제 녹음을 해서 언제 언제 이상하게 느껴지는지 또 제가 파악할 수 있게 예, 연습을 했죠.
어. 야. 어쩐지 진짜 타일러 대단해.
<laughs> 아니, 그냥 방법을 쓴 거죠.
이야. 예.
<laughs> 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진짜 미국식 발음을 발음 좋은 타일러한테 배워보는 진미발 함께 할게요. <laughs> 오늘의 발음 두통사연 만나보죠. 철가루 백주님이 영어 유치원 다니는 일곱 살 딸이 티에이치 발음이 돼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번데기 발음, 돼지꼬리 발음, 저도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것들인데 완전히 싹 다 잊어버린 거 있죠? 딸이 엄마 날씨를 뜻하는 weather는 돼지꼬리 발음인 거 알아? 물어보는데 어 그럼 알지 알지. 대충 넘기고 너튜브를 켜서 급하게 공부를 했는데요. 사실 타일러만큼 잘 알려주는 선생님이 또 없잖아요. 딸 앞에서 당당해질 수 있게 타일러가 알려주세요. 자, 번데기 발음, 뭐 돼지꼬리 발음 추억 돋네요. 티에이치 발음이 두 종류로 나눠지잖아요, 타일러.
네, 맞습니다.
우선 사연에 나왔던 돼지꼬리 발음, 유성음이라고도 하는데 날씨를 뜻하는 weather.
네.
weather, 이게 진짜 미국식 발음은 어떻게 해요?
아, weather.
약간 the weather.
Weather.
밑에 혀를 윗니를 마르면서 weather.
Weather. 길게 할 수 있으면 그게 이제 울림 소리가 나고 하면 맞는 소리입니다.
weather.
네, 맞습니다.
There.
네, 맞아요.
이렇게. 오. 혀가 약간 올라가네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티에이치 발음 정복하기를 한번 잡아볼게요. Weather처럼 돼지꼬리, 즉 유성음 티에이치 발음 몇 개 더 짚어봅니다. 아빠를 뜻하는 father 어떻게 발음하나요?
Father.
어, one more time.
Father.
Father, father.
네.
오, 그러면 우리 함께 뜻하는 together 있잖아요.
네.
Together는 어떻게 발음하죠?
Together.
One more time.
Together.
야, there 이게 좀 울리네요.
네, 울려요.
Together. 어, together.
울림소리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거 뜻하는 this 있잖아요. This.
네.
This love 할 때 this love. 그 그때는 어떻게 해요?
This.
어, this. 어, this.
This. This.
그럼 저거 뜻하는 that은 that.
That. That. 네.
어, 혀가 다 울렸네요. 우리가 안 울리고 그냥 this.
네. 진동 소리가 진동거리는 거 이제 느껴져야 돼요. 네.
여러분, 우리 그냥 father, together, this, that 했던 것 같은데 혀가 약간 윗니에 닿네요, 확실히.
th. 네네, 다요.
Father, together, this, that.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오, 이어서 그러면 다음은 번데기 발음 무성음을 짚어볼게요.
네. 네.
이 발음의 혀 위치가 이제 어떻게 돼요?
어, 혀 위치가 똑같은데요.
어,
대신 차이가 울리지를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했을 때 father, weather 할 때 약간 어, 간지러운 어떤 이렇게 이제 진동거리는 느낌 있잖아요.
the, 어, 어, 어.
그걸 빼는 거예요.
자, 그럼 빼고 해보죠.
그만 빼시면 돼요. 네.
지구를 뜻하는 earth는 어떻게 발음해요?
네?
지구를 뜻하는 못 알아들었어요?
아, <laughs> 얼뜨라고 하죠. 얼뜨가 어, 뭐 얼, 뭐 얼큰하고 뜨거운 건가? 뭘 말하는 거지?
아, 진짜 장난 좀 그만 치세요, 공부할 때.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예.
Earth, 그래, 알았어, earth.
Earth, earth.
Earth, earth,
바람 소리죠.
어, earth, earth.
예, earth.
오, earth. 자, 그리고 그러면 셋을 뜻하는 우리 three 있잖아요.
네.
one, two, three 할 때. 요것도 이제 번데기 발음인데 요건 어떻게 해요?
Three, three, three.
Three, three. 약간 스처럼 three,
네, 뱀 소리.
three. 뱀 소리? 아, 배, 혓바닥을 지금 한 거.
<laughs>
자, 그럼 어떤 것을 뜻할 때 우리 something 하잖아요. Something. Something은 발음이 어떻게 되죠?
Something.
Something.
네, thing, thing, thing.
Thing, thing, thing. 오.
네, 울리지 않습니다.
아까 돼지꼬리, 돼지꼬리 발음이랑 다르게 약간 혀가 아랫니에 닿는 것 같죠? 약간. 그죠?
똑같습니다. 지난번에랑 똑같고요.
아, 예. <laughs>
That thing.
그죠? 똑같은데 울리느냐?
해보세요. 저기 있는 거. That thing.
That thing.
That.
아, that thing.
Yeah, that thing.
That thing.
That thing.
That thing.
네, 맞아요. 네.
네, that thing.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laughs>
자, 이게 유성음과 무성음이 함께 있는 문장을 그러면 아까 바, 발음 한번 해볼게요. Something like that 해볼까요?
네.
한국말로 이제 바꾸면 뭐 그런 일이잖아요. Something like that, something like that.
네.
자, 진짜 미국식 발음을 살려서 천천히 한번 해보죠.
Something like that.
Something like that.
네.
오, 여러분 something의 무성음 그리고 that 유성음 발음 차이가 좀 들리나요? 오늘은 th 발음 정복하기 배워봤습니다. 번데기 발음과 돼지꼬리 발음 알아봤는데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 즐거웠어!
<laughs> 즐거웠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